전문반 3위과 교재 사미율의 제6집.
33페이지 끝에서 셋째부터 되겠습니다. 주 3번 상주물을 하겠습니다. 상주물. 상주물은 저 시방승물이니 시방에서 어디로 오건 어디로 간 시방에 있는 승의 물건, 즉 공동물건이다 이 말이죠. 단 선부주 내에, 선부주는 남섬부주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남섬부주 안에 소유, 출가, 불제자 중은 소유는 모든 있는 바, 있는 땅은 누구든지, 그러니까 모든이 됩니다. 모든 출가한 불제자 대중은 개실유분이라 다 실, 모두가 다 몫이 있어, 분수가 있다. 이 분수가 있던 말은 사용할 자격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봉선사 하면 봉선사에는 봉선사라는 그 자체는 어느 개인의 소유가 아닙니다. 예, 여기 이 시방에 말하면 적어도 대한민국 안에 있는 승려는 누구나 와서 살 수가 있고 누구나 와서 절할 수가 있는 그런 그 자격이 있다. 분자는 그러니까 자격이에요. 율에 이르되 율장에 말하기를 상주물에는 유사종하니 네 종류가 있으니 첫째는 상주상주니 항상 제자리에 있어야 할 상주물이니 이르되 사사중구와 절집, 절 건물과 뭇도구와 화과 전원 등 꽃과 과일과 전원, 절에 딸리는 그런 밭과 공원, 동산, 꽃밭이죠. 공산 등이라, 동산 등이라 그런 것들이 전부 상상 제자리에 꼭 있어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절을 어디 끌고 갈 수도 없는 거고 절 꽃밭을 어디 가져갈 수도 없는 거죠. 여기 중국 그럴 때 절에 매시는 불상을 어디로 가져가는 것도 안 되는 거고, 뭐 봉선사 범종을 어디로 가져가는 것도 안 되는 겁니다. 채국 당처요. 그 본체 물건의 자체가 당처 제자리에만 국한되어 있고 불통역에니 다른 세계에는 통하지 않나니 다른 세계에 가져간다는 것은 용납되지 않냐는 통한된 말은 않는다 이 말이죠. 단득 수용이언정 다만 수용함을 얻을지언정 그 자리에 놓고 수용이란 말은 그 사용의 혜택입니다. 사용 혜택을 받을지언정 부득 분매라 나누어 가거나 팔 수 없는 것 이걸 말합니다. 상주상주. 둘째는 시방상주 그랬네요. 시방상주니 여 승가 공승상식이라. 마치 이건 먹을 걸 주로 얘기합니다. 시방에서 온 누구라도 승가에서 공승, 승에게 고향하는 평상시의 음식이다. 이랬어요. <clears throat> 일명건추의 채통시방이니 한 번 건추를 울림에, 건추는 종을 말해, 종을 범어로는 건축을 했죠. 한 번 그 밥종을 딱 치면은 채통시방, 그 채가 시방에 통해, 시방에서 온 그런 승려들에게 모두 통해서 먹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유국본처고 불출이해라. 오직 본처에 국한되어 있고 바깥으로 가져나감을 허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봉선사 밥을 해놓고 저 다른 데 사람들이 마음대로 갖다 먹는 게 아니고 여기 와서 먹는 데에는 하등의 장애가 없다. 이런 얘기. 셋째는 현전상준이, 현전상주, 현실적으로 눈앞에 있다 해서 현전 그리죠. 현전의 상준이, 상주물이니 위 승득시물에 유시차처하니 이르되 승이 <clears throat> 시주 물건을 얻었을 때, 가령 어떤 그 시주가 나한테 어떤 물건 하나 시주했다면 유시차처하니 오직 이곳에 수용 준 거야. 그러니까 나에게 갖다 주고 날 보고 쓰라든가, 또는 나에게 갖다 주면서 봉선사 지금 아무 아무 스님들 이렇게 좀 가지고 쓰라든가, 여기 스님네 점심한테 잡수라든가, 이건 요 어떤 그 이 지정된 그런 그 장소, 지정된 범위에 쓰라고 하는 그런 시주물입니다. 현전승이 듣고라. 현재에 살고 있는 승이 없기 때문이다. 사자는 시방현전상준이, 시방세계에 현재 살고 있는 분들이 사용하는 상주물이니 요 망오중의 경물을 마치 죽은 오중의 가벼운 물건을 그랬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오중 그리면 비구니, 그 다음에 이제 오중 그리면은 <clears throat> 3이 3이니, 그 다음에 식참하나는 하나 있어서 오중 되겠네요. 그러니까 3이 3이니는 남성 여성이지만 식참하나는 여성에 한해서 3인이와 비구니 사이에 한 계급 더 있어서 식참하나. 이 죽은 오중들의 물건, 그럼 내가 살다 죽었다 그러면 내가 가진 물건들이 모두 있습니다. 책이라든가 바리때라든가 뭐 가사장삼 이런 것들을 시방현전 갈마로 득분이라 그랬어요. 시방에서 현재에 있는 대중들이, 시방에서 모여온 현재에 있는 대중들이 갈마로 득분이다. 갈마란 말은 이것은 <clears throat> 분절한다 또는 발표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마로서 득분, 분수를 얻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김어른이 죽었다. 이 김어른이 가지고 있던 염주가 있는데 이거 가지실 분 누가 없습니까? 그럼 내가 갖겠소. 그러면 내가 지금 50원을 내고 갖겠소. 100원을 내고 갖겠소. 200원을 내고 갖겠소. 그러면 200원을 내고 갖겠던 사람에게 주고 그 200원을 받아놓고 또 뭐 바리때 얼마, 요즘 말로 경매하는 식으로 해가지고서 받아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그 죽은 사람의 49재를 지내든가 해서 죽은 사람 이름으로 좋은 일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득분, 분을 자격을 얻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이러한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말한 것을 시방상주라 그랬어요. 방등경에 경에 말하기를 화취보살이 운어되, 화취보살이 말하기를 오역사중은 아역능권이와 오역죄와 사중죄, 오역죄는 이 사회적인 죄죠. 사중은 사중죄, 살생, 투도, 음행, 그리고 그 다음엔 망어, 이 네 가지 죄를 지은 사람은 중죄라 그래서 사중죄, 그래서 같이 살지 못하는, 즉 불공주죄입니다. 이런 죄를 지은 사람은 아역능권이와 내가 그런 사람들은 도리어 능히 구제할 수 있거니와 도 상주물자는 상주물을 훔친 자는 아불능구라 하며 내가 능히 구제할 수 없다 했으며, 또 철산 경선사라는 분은 말하기를 범 상주 일다 일미 일분 일리가 무릇 상주물로서 차 한 잔, 쌀 한 톨, 또 돈 한 푼, 또 더 나아가서 1, 2, 1, 2는 한 푼의 10분의 1이죠. 개시 시주의 위구복덕하야 고행보시니 모두가 시주들이 위구복덕, 복덕을 구하기 위해서 고행보시, 짐짓 보시를 행한 것이니, 다시 말하면 시주들이 보시해온 물건이 의공삼보여 의당 삼보에게 고향할 것이요 하득 사용가 어찌 사사로이 사용함을 얻을까, 사용할 수 있을까, 있겠는가 이 말이죠. 제복인과 여연지장이라 하다. 제복인과 죄와 복의 인과, 상주물을 훔친 죄, 거기에 대한 이 인과, 그리고 상주물을 훔치지 아니하고 잘 쓴 복, 거기에 대한 인과, 이런 것이 요연 분명해서 지장 손바닥을 가리키는 것 같다. 내 손바닥을 가리킨다 이런 뜻이죠. 분명하다 이런 뜻입니다. 역 당 개원 중에 당나라 개원년간에, 중이란 말은 개원이라는 연호를 쓴 그 사이에 모네의 처, 모네라는 사람의 처가 생자 자식을 낳았으니 저두상비요, 돼지 머리에다가 코끼리 코요, 어시 노각이 <clears throat> 노세노자 괴기 뺨, 뺨 시자지요. 괴기 뺨에다 어새의 노각 당나귀 다리이며 면유 사망자하니 얼굴엔 석줄, 요 댕기댕자는 줄 한 그래죠. 석줄에 글자가 있으니 이르되 얼굴에 상판대기다 그걸 써가지고 나왔어요. 뭐라고 썼냐면 전생개원사하야 전생의 개원사, 전생의 개원사에서 차전 삼천문하고 돈 삼천문, 문이란 말은 그 돈의 단위예요. 그러니까 뭐 삼천냥이 되든지 삼천원이 되든지 삼천냥을 빌리고 또 포 일단 배 한 끝, 배 한 끝을 빌리고 빌차자가 두 개 걸리네요. 돈 삼천문과 배 한 끝을 빌리고 불안이라 하연을 갚지 못했던 사람이다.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말됐거늘 써졌거늘 자사가 이문원데 자사란 말은 그 지방 장관입니다. 그 지방 자사, 도지사면 도지사 뭐 이런 거죠. 자사가 이문 그것으로서 문헌데 문자 보고했다. 이 사실을 천자의 귀에 들리게 했다. 그러니까 보고죠. 천자에 들리게, 천자가 들으시도록 보고했더니 칙명하되 천자가 명을 내리되 모체라 하고 성은 모가니까 뭘 그냥 두고 전생에 빚을 지고 태어난 그 괴상한 사람이다. 요즘 말하면 기형아지요. 그런 모체라 이름을 짓고 개원사에 가서 개원사는 절에 가서 소직해 했으며 땅이나 쓰라 마당이나 쓰라 그 전생 빚 갚게 하기 위해서 일평생 절 마당이나 쓰려고 그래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리고 우령 제사 문벽에 절 모든 절의 문 앞에 벽에다가 화형징후하다. 그 형상을 그려서 돼지 대가리에 코끼리 코에 뺨은 물고기 뺨에다가 다리는 당나귀 다리에다 절그의 사천왕문 앞에 가면은 그 벽에 혹 그런 그림이 있으면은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런 그림을 그려서 징후 후일을 징계하게다. 훗날 그 남의 물건을 훔치고 빌리고 갚지 아니한 사람은 이러한 그 과보를 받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런 것을 그 징계하게 해서 경계하게 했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남의 것을 그 빌려가고 갚지 않은 것도 그런데 항차 훔치겠느냐, 충분히 후인들에게 경계가 될 그런 말씀입니다. 유인이 시활 어떤 사람이 이 문제를 놓고 시를 써가로되 감차 모체 이인유여 이인유여 감히 견디어 슬퍼할 만한 일이로다. 모체가 모체의 이인유, 이인이란 말은 그 특이한 인간 종류, 이상은, 그러니까 왜 이상합니까? 머리가 돼지 대가리에다가 뭐 이렇게 됐죠. 이런 일이요. 비용승전 업보수로다. 승의 돈을 비용 허비해서 사용하고 꾸어다 쓰고 써버렸죠.
업보수, 업보를 받았도다. 그런 업으로 받았도다. 숫자는 보답을 받았다 이 말이죠. 양편 어세 겸상비요. 두 쪽의 물고기 뺨에, 그러니까 뺨이 양쪽에 있으니까 두 조각 그랬네요. 두 조각의 물고기 뺨에 겸상비, 겸하여 코끼리 코요. 일상 노각 대저더라. 한 쌍에, 그러니까 다리는 두 개니까 한 쌍 그랬겠죠. 한 쌍의 당나귀 다리에 대저도 돼지 머리를 엿도다. 엿된 말은 위에다 달고 있다 이 말이죠. 머리를 물에다, 우린 보통 인다 그러면 머리 위에다가 물을 올려놓는 것을 인다 그러는데, 이건 머리 자체를 몸뚱이 위에다가 얹어놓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전생자장 무지죄하고 전생에 스스로가 무지한 죄를 짓고 무지한 죄를 지어서 이렇게 이제 남의 걸 안 갚았죠. 불지여금 소미유로다. 부처님의 도량을, 불지는 부처님의 땅이에요. 그러니까 개원사 땅이니까 마당이니까 불지예요. 불지를 여금, 여금은 지금껏 그렇게 새깁니다. 부처님 마당을, 부처님 도량을 지금껏 소미유 쓸기를 쉬지 않도다. 그러니까 부처님 마당을 쓸면서 그 빚을 갚으라 그래서 오늘날까지 부처님 마당 쓰는 일을 쉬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과보가 이렇게 계속되고 있다 그 말이죠. 위보 후래 탐물자 하노니 위하야 후래의, 그러니까 이 지금 모체 이후 오늘날까지 후래의 탐물자, 남의 물건 탐내는 자들에게 위보 보자 보고해 주노니, 즉 알려주노니 말이야. 여러분들에게 이르노니 말이죠. 말하노니 승전불용 고래 춘이라 그랬어요. 요 괄호하고 추는 징이라 그랬습니다. 징자는 여기서 추징한다, 즉 받아들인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중의 돈은 고래로 추징하기를, 돈 달라, 꼭 안 돈 달라, 왜 안 갚냐, 이렇게 하기를 쓰지 않는다. 쓰지 않는다는 말은 필요치 않다. 그러할 필요가 없다. 이걸 불용근입니다. 그러니까 중의 돈은 고래로 독촉하는 것이 필요치가 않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승가에는 남의 물건을 훔쳐가지도 않는데 꼬간 돈은 이러한 이 인과관계가 현저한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꼬간 돈은 달라고 하기 전에 딱딱딱딱 갚도록 풍속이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후래 탐물자, 세상 사람들 물건 탐내는 자들아, 승전은 이렇게 고래부터 이러한 사례로 해서 갚으라고 독촉하지 않아도 잘 갚도록 벌써 이렇게 다 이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이거에 대해서 게송인데 자수선사라는 분이 노래를 불렀는데 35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상주 분문 불가투라. 상주물은 분문 일푼일문 그랬습니다. 여기 분자는 분문. 근데 요거는 그 다른 책에는 어떤 때는 분 그럴 문자가 터럭 호자가 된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푼이나 한 터럭이나 이렇게 해서 새겨도 되겠죠. 예, 터럭 많지만 이런 얘기죠. 예, 불가투 훔치지 말아야 할 것이라. 일증만배 공난수로다. 날마다 만곱이 늘어나면서 상주물을 조그만치만 훔치면 그 제업이 날로 늘어나서 만배가 늘어나서 공난수 갚기 어려울까 두렵도다. 저도 노가 분명현하야 돼지머리 당나귀 다리가 지금도 분명히 나타나서, 분명히 지금 모체란 사람에게 의해 나타났죠. 불지여금 소미후라. 부처님 마당을 지금껏 쓸 일을 끝내지 못하고 있다. 쓰는 일이 그치지 않고 있다. 쉬지 않고 있다. 이러한 그 인과가 현적에 우리 앞에 나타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했으니 당금에 요즘을 당해서 발무인과자, 인과가 없다고 무시하는 자, 남용사물하고 절물건을 남용하고 함부로 쓰는 거죠. 쓰지 않을 사람이 막 쓰는 거죠. 심절상주하야 심히 상주물을 훔쳐서 이위 기유한이 있어 자기의 소유로 삼으니 위여하재야, 위여하재 어떻다고 여기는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볼 때 어떻다고 우리는 여겨야 되는가. 물론 그 도둑놈이고 내 생에 돼지머리 쓰고 나올 놈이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탐착재리하야 재물과 이익을 탐착해서 취 삼보물하면 삼보의 물건을 취하면 기재를 가도와 그 죄를 가히 동하겠는가. 여기서 어떻다 하겠는가 물어놓고 그 대답을 스스로가 밝혀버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죄를 어찌 피하겠느냐, 도망할 도자는 어찌 도망가겠느냐, 어찌 피하겠느냐 그랬어요. 그 다음에 그 네 번째 투세모도 그랬네요. 요 도자는 저 원문에는 삼수변의 그늘 도자였었죠. 세금을 훔치고 또 몰래 강을 건너간다 그런 얘기예요. 투세란 말은 이르되 유응수 세물을 응당 실어가야 할 실을 숫자죠. 이 숫자가 요즘은 어떤 경우에 쓰냐, 수입 수출할 때 쓰죠. 물건을 실어낸다, 실어간다. 그러니까 이 수입이란 말은 뭐 물건을 단순히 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물건을 외국으로 실어내보내고 외화를 벌어들이는 경우에 수입, 또 수출, 또 밖에 물건을 우리나라에 없는 것을 사다가 이렇게 국내에 보급하는 수입 그러는데, 이러한 실어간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옛날 원 글자로는 나라에 세금을 바치기 위해서 농사지은 것을 가령 우리가 지금 논 10마지기를 지었는데 배가 지금 40가마가 나왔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온 5가마면 5가마, 뭐 7가마 7가마를 그걸 실어다가 세금으로 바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세금 낼 숫자야. 그러니까 응당 세금 내야 할 세물을 이불수세어나 도리어 세금을 내지 아니했거나 내지 위타 장익 세물 등이니 내지는 남을 위해서 장익 세물 세낼 물건을 장익 감춰주거나 숨겨주는 등이야. 다른 사람이 이 세금 내도록 하는 그 세금을 좀 덜 내도록 요즘 말이면 탈세를 좀 보장해주는 거죠. 감춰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약시 삼보 등물이어든 만일에 이것이 삼보의 물건이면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가령 그 이 전론에서 나오는 물건은 농산물은 나라에서 알지 못하고 그 논에서 나오는 추수 세금을 안 내느냐. 그럴 때 잠자고 안 내면 탈세가 되지만은 어떻게 되느냐. 전론에서 나온 삼보물, 그냥 예를 논으로 들었지만은 전론에서 나온 그 곡식을 세금을 바쳐야 할 물건인데 바치고는 고향미가 없다 할 때는 응이 세관 설법하되 응당히 세관을 위하여 설법하되 그 세금 받아가는 관원에게 말하되 찬탄 삼보 공덕하여 삼보의 공덕을 찬탄해서 관불 취색해 하면 관원이 그 세관이 세금을 세를 취하지 않게 하면 저가 좋습니다. 그러면 세금을 안 내도 좋습니다. 이렇게 허락을 받으면 무범이라. 범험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 지금 <clears throat> 여기도 절재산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내는데 안 내게 하는데 그걸 잠자고 안 내면 도적이 되고 말을 하고 허락을 받고 하면은 범죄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요즘도 이 절에서 하는 것은 이 뭐 가옥세라든가 막 그 밖에 뭐 이 농사진 거에 대한 무슨 그 농지세 같은 걸 지금 면해주는 것도 바로 그러한 전통입니다. 그 다음에 무도란 말은 속여서 걷는다는 것은 가칭활문이 그랬어요. 가칭활무. 거짓으로 일카르는 걸. 말하면 내가 장관이 아니 내가 장관이다. 배 그냥 무료로 건네라. 뭐 이런 거죠. 가짜로 거짓으로 관명이나 또는 인명을 칭하는 것을 무라고 하는 것이니 유칭 타명이 도 관진커나 거짓으로 다른 사람의 이름을 칭하고 내가 지금 이 지방 무슨 뭐 군수라든가 뭐 한동안 지금 대통령 무슨 뭐 시영아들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홀딱 난리가 난 적도 기사에 난 적이 있고 그렇죠. 이런 것이 유칭 타명입니다. 이렇게 해서 관진, 관문이나 또는 나루를 건너거나 강을 건너는데 지금 의량 나루 싹을 내야 되는데 그런 관명을 대고서 그냥 건너는 거죠. 밀승거선 등이 비밀이 거선 등을 탄다. 요건 지금 많은 사람이 웅성웅성해서 그만 그 배상 내는데 빠지는 거죠. 이런 것이 바로 이것이다. 범유소사면 무로 사사로운 바가 있으면 사사로이 하는 바가 있으면 사사로이 하는 바 밝혀야 될 자리에 돈 거래를 분명히 밝혀야 할 자리에 밝히지 않고 이익을 취한다면 이것을 사사로이 하는 바가 있으면 이렇게 표현했네요. 실명투돈이라 모두가 투도가라고 이름한다. 다섯째 경제, 경에 실렸던 말, 도과 과일을 훔친 얘기, 떡을 훔친 얘기, 성미를 훔친 얘기 세 가지가 여기 들어있어요.
도과에서 떡을 과일을 훔친 얘기는 대보원경에 말하기를 견 1대1 대신중생하니 대신중생 큰 그 몸 큰 하나의 큰 몸 가진 중생이 있는 것을 보니 유열철하니 뜨거운 무쇠 철한 탄환이 종신상입이다가 몸 위로부터 들어왔다가 쫓을 종자는 붙어져 출발점이죠. 종신하출하니 몸 아래로 쫓아나가니 그 뜨거운 무쇠덩어리가 나와 또 들어왔다 또 나가. 그러니까 이게 참 요새 그 조그마한 총알 하나만 몸을 뚫고 들어가더라도 뭐 죽느니 뭐 수술하느니 난리치는데 뜨거운 무쇠 철환 그랬습니다. 이게 목구멍으로 들어갔다가 이제 아래로 나온다는 얘기죠. 아니 승공이 행하면서 통고난이나야 공중을 타고 즉 공중 사이로 다니면서 통고난이 아프고 괴로움을 참기 어려워서 채곡 호호언을 슬피 울면서 호호 부르짖거늘 목련이 문하되 그 대신 중생이 이렇게 지금 몸으로 뜨거운 철안이더라고 그 자기 자신을 허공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그렇게 그냥 아야아야 울고 다니고 또 철안은 계속 들어왔다 나가고 하니까 그걸 보고 목련이 부처님께 물었어요. 하제소치 무슨 죄로 이룬 바이니까 무슨 죄로 저렇게 된 탓입니까? 하니까 불어노사대 부처님께서 말씀하사대 피어 가서 불시에 그는 여 대신 중생이죠. 그는 가서 불시에 작 3일원이 3위가 되었더니 수중승 과원이라가 중승에 즉 사중거지요 여러 신의 소유인 과일밭을 지키다가 지키숫자 도취 칠매하야 남몰래 7개를 훔쳐서 지봉기사하니 가지고 가서 그 스승에게 바쳤으니 이걸 지금 훔쳐서 자기가 먹은 것도 아니고 자기 스승에게 갖다 바쳤으니 갸륵한 효행이라고 그래야 할 텐데 그런 죄로 고핵사죄 이런 인연으로 해서 이런 죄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부처님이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그 동기야 어쨌든 간에 훔치면은 죄가 된다. 이걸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끝에서 둘째 줄 도병 떡을 훔친다는 얘기는 잡보장경에 말하되 견일 중생은 어떤 중생을 또 보니 유이 열철륜이 두 개의 뜨거운 무쇠바퀴가 그러니까 이제 기차 바퀴 같은 그 무쇠로 된 쇠 바퀴가 있는데 그 뜨거워 펄펄 가지고 시글시글 달는 것이 제 양액하야 두 겨드랑 밑에서 있으면서 거신초라니 거신은 온신이죠. 전신이죠. 온몸이 아주 복구타 그러니까 뜨거운 무쇠철안이 겨드랑이에 딱 끼어지니까 온몸이 바삭바삭 타고 지져진다 이 말이야. 아니 통고절박하야 고통과 고통이 절박해 간절하고 핍박해서 채곡호호 슬피 울면서 부르짖거늘 목련이 문불어대 부처님께 묻되 하제소치 무신죄로 이룬 바입니까? 그러니까 불어나사대 피어전세 저 사람은 저 중생은 전생에 위 3일원이 3위가 되었더니 36페이지로 넘어가서요.
시여 중승작병이라. 그때 중과 더불어 떡을 짓다가 떡을 만들다가, 그러니까 쭉 돌아서 떡을 만들면서 도취 2번하야 두 개를 훔쳐서 가져서 협양의 카라 두 겨드랑이 밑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떡, 그러니까 뭐 그때는 먹고 살기가 그렇게 어려웠더니 떡 두 개를 그렇게 요새 같으면 뭐 떡 같은 건 잘 먹지도 않는데 훔쳐서 가져가 두었다 먹으려고 그랬는지 여기도 자기 은사심을 주려고 그랬는지 훔쳤는지라. 이시 인연으로 이러한 인연으로 고핵사전이라. 그런 까닭에 이러한 죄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또 대답을 해주셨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도성밀, 성밀을 훔친다는 얘기입니다. 성밀이란 말은, 성밀은 영명 당정이니 당정이라고도 이름하니, 당정 그러니까 당을 설탕을 갖다가 정 아주 단단하게 뭉쳤다 이런 얘기야. 즉 감저당이라. 감자는 옥수수를 그 사탕수수를 감자라고 합니다. 사탕수수에 나오는 그 설탕 감사 밀리오 달기가 꿀 같고 겨녀석이라 굳기가 돌 같아. 그래서 성밀 그런다고요. 아함경에 말하되 견일 중생하니 어떤 한 중생을 보니 기설이 장광한데 그 혀가 길고 넓은데, 그래서 그 혀가 넓고 긴 그런 중생이 있는데 요 치열입으로, 치열은 아주 이글이글 불 달아오를 치자죠. 탈연자. 그래서 이글이글 달아오는 그런 뜨거운 날카로운 도끼로 이작기설건을 그 혀를 갖다가 쪼개를 짝 쪼개. 아이고 굉장히 아프겠네요. 승공이 하면서 공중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최고 호호 울면서 부르짖으면서 고통난인이연 고통을 참기 어려워하거늘 목련이 문불어대 목련이 부처님께 묻되 하제 소친이고 무신죄로 이루어진 바입니까? 저 사람은 무신죄로 저렇게 되었습니까? 이래 물었더니 불언어사대 피어 가서불시에 저 사람은 가서불시에 작 삼이하야 삼이가 되어서 입으로 작 성밀하야 도끼로 성밀을 쪼개서, 그러니까 성밀이 단단하니까 도끼로 다 깨는가 보죠. 요새 강력 같은 것은 이렇게 뭐 망치로 톡톡 치는데 밀어넣게도 도끼로 쳤던가 봐요. 공승이러니 대중에게 공양하래. 그러니까 성밀을 갖다가 어린 삼이니까 신에 위해서 이제 성밀을 깼던 모양이죠. 그런데 착부인밀을 그 도끼 날 부이냐, 부인은 도끼 부 칼날인 도끼 날에 착자는 붙을 착 붙었던 꿀밀 꿀을 도취 식재할세 훔쳐 취해서 먹을세 그 날에 붙었던 그 꿀을 핥아 먹었어요. 남몰래 살짝 핥아 먹었죠. 연사제고로 이런 죄를 말미암는 거로 이 지옥 중하야 지옥 가운데 들어가서 수무량고라가 무량한 고통을 받다가 여제로 속수사곤이라. 여제로 이어서 계속해서 이러한 고통을 받느니라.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죠.
이걸 보면 참 얘기가 대단히 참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대단히 행동하기가 어렵게 됐네요. 도끼로 지금 사탕을 깨다가 도끼날에 붙은 그 사탕 핥아 먹고도 이런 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그 선의로 또는 무심히 가벼운 죄를 짓고 무거운 죄를 받은 것에 우리가 착안해야 될 것입니다. 이 얘기는 속담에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되는 그런 그 경구와도 같다고 할까요? 그래서 어쨌든지 이 경에 있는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니 이대로 우리가 믿도록 노력하는 것이 현명하고 옳을 것입니다. 잠깐 쉬죠.